장난 똥 때리냐고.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나 너무
반스 신지 마. 발가락 찢어져요. 미쳤다. 그래? 이거 하고 줄게. 아니지. 한국엔 백종원이 있다면 캐나다엔 김예림이 있어요? 저 무덤이 더 쩔어. <laughs>
도시락 싸! 우리 앞장서라.
우와, 짱이다. 추워 죽겠다. 손가락 찢어질 듯. 우와, 발 개 시려. 너무 힘들어. 4시 출근 어떻게 하지? 떨려. 떨려, 떨려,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300만 원이에요. 지금 이거 먹었으니까 270만 원.
그냥 처음 먹어봐.
버터치킨?
네.
맛있어요.
우리. 아니? 취직 기념이야. 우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잘 지내다가 아기가 유산된 거야.
응.
그 뒤로부터 둘이 사이가 틀어진 거지.
개친자가 만든 계란볶음밥.
무슨 얘기하는데? 엄마, 엄마 왜? 엄마 왜? 아. 우주야 이거 뭐야? 우주야 이거 뭐야?
아니, 무서워서. 우와. 맛있겠다 근데. 존맛탱 쭈꾸미. 내일 첫 출근이에요. 너무 무서워. 저는 버스도 2번밖에 안 타봤어요. 너무 무서워. 일어나, 일어나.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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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안 보여. 저 아예요. 두둥 탁.
맛있어 보여야지.
완.
약 받으러. 한 1시쯤 올 것 같아.
좋지. 언제 갈까? 이게 조금이라는?
원래 여기 있지 않아? 진짜 왔었잖아.
혹시 이 비어져 있는 곳이? <laughs> 우와, 이게 있네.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내가 하나 가져온다 했지.
잘 먹겠다.
동그란데 얇아. 엄청 비싸.
아.
제일 비싸.
이거 맞아?
맨손으로 왜 하는 거야, 나 지금? <laughs> 나 지금 미쳤나 봐.
근데 지금 왜 맨손으로 했어, 언니?
어, 다들 막 가시네, 그건.
아직 무슨 말이야, 언니? 버시리. 건물 이쁘다. 텐션 올라온 것 같은데. 너도 골라?
어, 너도 골라. 너도 골라.
우와.
진짜 크다. 내가 좀 덜어가고 오빠가 이걸로 먹을래? 너무 큰가?
<laughs> 도전 먹방이다. 다 갖다 버렸네. 와. 안 줄어. 짜잔. 온수 같냐, 왜 이렇게?
그래, 속을.
헉? 뭐야, 완전 딱 맞게 했잖아.
응.
언니.
어. 히히. 히히.
다고?
나중에 다시 열릴 거야.
그래? 와, 이 사람 미쳤다.
내가 그렇게 지내고 있어.
아, 자꾸 렌즈가 완전 이렇게 되겠지. 근데 하나도 안 뻑뻑하더라.
여기 코스트코 목살 진짜 퀄리티 좋아.
깨 뿌린 것 봐, 귀여워.
원래는 한 김이 식어야 잘 잘리는데.
시작하세요 누르고 앱 다운로드 서비스 한번 시작.
진짜 힘들 거야.
안녕. 저는 밥솔이입니다. 지금 시각이 5시예요. 새벽 5시. 일단 면접 후기를 위해 영상을 켰고요. 그 풀타임이라 해놓고 최소 시간을 보장 안 해주는 것 같아서 하루만 일하고 바로 손절했고요. 지금 다시 백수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엔 정말 본격적으로 레주메를 이렇게 날리고 다닐 거라서 다음 영상에는 이제 잡을 구해오는 잡소리로 돌아오겠습니다.